혜초의 역작, 위대한 발걸음, 티벳 카일라스 3대 성호 트레킹. 해발 4,000m 고원지대 하늘과 맞닿은 땅, 히말라야 산맥 너머에 자리한 성산을 두 발로 마주하는 감동의 트레킹을 만나보세요. 혜초의 티벳 트레킹은 라싸에서 오래 머무르며 고산 적응을 마친 후 3대 성호 주변을 모두 걷고 카일라스 순례와 구게왕국 트레킹, 초모랑마 베이스캠프 방문, 청장열차 탑승까지 더한 국내 유일의 여정입니다. 고산 인솔 경험이 풍부한 인솔자가 동행하며 고산 관광 전용 버스에는 산소통과 가모호백을 비치하고 있습니다. 카일라스 순례 시에는 짐수송 야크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혜초가 엄선한 베스트 트레킹 코스와 티벳의 역사와 문화까지 만나는 위대한 여정으로 떠나볼까요? 푸른 보석이라는 뜻의 얌드록초에선 작은 마을의 뒤편 능선을 두세 시간 동안 천천히 걸으며 신비로운 얌드록초의 모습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하늘 호수라는 뜻의 남초는 7000m대 만년설산의 병풍처럼 둘러싸인 호수입니다. 호숫가의 섬을 3시간 동안 한 바퀴 트레킹하고 바람에 날리는 오색의 타르초에 소원도 적어보세요. 서쪽의 아름다운 연못이라는 뜻의 마나사로바. 이 호수의 물로 몸을 씻고 둘레를 돌면 탐욕과 어리석음이 씻겨진다는 말이 전해집니다. 호숫가 주변을 3시간 정도 걸으며 신비로운 기운을 가득 느껴보세요. 눈을 맞은 모자처럼 생긴 카일라스는 티벳, 네팔, 인도 사람들에게 현 세계에서 가장 성스러운 장소로 여겨지는 곳입니다. 카일라스의 둘레를 한 바퀴 돌면 전생의 죄업이 소멸된다고 믿으며 108번을 돌면 끝없는 윤회의 고리에서 벗어나 그 자리에서 부처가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약 52km의 카일라스 코라를 3일 동안 걸어 완성해보세요. 중앙 티벳 지역과 외부를 연결하는 상업 통로였던 구게 왕국은 수많은 토굴과 방, 보루, 비밀 통로가 남겨져 있는 곳으로 거대한 대자연까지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미국의 캐년을 연상시키는 토림과 협곡의 풍광 속을 가볍게 걸어보며 신비로운 자연을 만나보세요. 서부 티벳과 중앙 티벳으로 이어진 길에서는 8,000m가 넘는 14자 봉우리 중 5개와 7,000m대의 봉우리가 끝없이 펼쳐진 파노라마를 마주하고 세계 최고봉인 초모랑마의 일출까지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오체투지 순례의 종착지인 조캉사원과 달라이라마의 겨울궁전 포탈라궁, 겔룩파 최대 사원인 시가체의 타시룸포 사원 등 자연 풍광뿐 아니라 티벳의 유산도 만나보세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을 달리는 청장열차에 탑승해서 멋진 만년설산과 티벳 고원의 풍광을 감상하며 위대한 여정을 마무리합니다. 티벳을 두 발로 경험하고 싶다면 혜초여행과 함께 떠나보세요.